자, 1강에서는요, 상형 한자, 그리고 지사 문자, 회의 형성 문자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중에서 한자에 가장 기본적으로 만들어지게 된 상형 문자부터 한번 알아보도록 할 거예요. 이게 기본적으로 모양을 본따서 만든 한자들이거든요.
<laughs>
그래서 우리는요, 이 한 강마다 총 10개의 한자를 같이 익혀보게 될 거예요.
음.
그리고 이제 이 강의 말미에 이제 2주 동안 어떤 한자를 익히고 배워야 할지도 이제 나중에 보여드릴 거고요. 우선은 가장 기본적으로 많이 쓰게 되는 한자부터 먼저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위, 아래, 위, 위, 아래, 아래 할 때 어떤 한자를 쓸까요?
윗상이랑 아래 하요.
역시 양녕무님 정확합니다.
<laughs>
자, 그러면은 알고 계시니까 우리 양녕무님께서 한번 써보시겠어요?
네. 네, 썼습니다.
쓰셨네.
여기 점은,
<laughs> 그래도 잘 쓰시긴 하셨어요. 예. 예, 이렇게 해서 지금 쓴 그대로 이제 윗상자 아래 하자를 위아래로 한번 좀 써봤는데, 제가 올바르게 쓰는 방법을 제가 일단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laughs>
자, 우선 윗상자 같은 경우에는요, 아래부터 씁니다. 아래부터 이렇게 쓰고, 이렇게, 그리고
음.
음.
맨 마지막에 이렇게 씁니다.
이상하다. 왜 내가 쓴 거랑 엄청 다르지?
<laughs>
<laughs> 획순에 따라서 보여지는 게 달라요.
<laughs>
자, 그래서 윗상자는요, 일본어로 훈독으로는 우에라고 합니다.
음. 왜?
우에 또는 카미라고도 해요.
왜? 캄이요?
위쪽에 신이 있으니까 카미인 거지.
아, 아,
그리고 이제 다른 뜻으로는 올라가다라는 뜻의 아가루, 노보루와 같은 이제 단어로도 이제 많이 사용을 하죠.
음, 아까,
자, 그리고 이 윗상자의 음독은요, 조라고 있습니다.
조,
네, 조라고 있고요. 아래 하자는요, 가로획부터 먼저 씁니다. 그리고 아래로 쭉 내려 써서 이쪽에 점을 쓰는 형식입니다.
음.
음,
자, 이 아래 하자 같은 경우에는요, 이제 훈독으로는 시다 라고도 읽고요.
시다, 아,
음.
그리고 시모라고도 읽습니다.
시모,
네, 그래서 상하를 이제 이야기를 할 때 이제 우에 시다 라고도 하기도 하고 가미 시모
시모, 음,
주.
라고도 이야기를 합니다. 이게 짝지어진 거거든요.
네. 그리고 주옥이라고도 하죠.
음,
네, 조개. 여기서 개가 이제 아래 한자의 음독이고요. 카라고도 있습니다.
어,
그러면 계속해서 다음 한자를 한번 좀 보도록 할까요? 해를 본따서 만든 한자가 있습니다. 이거 우리들도 이미 알고 있는 한자인데 뭘까요?
음, 음. 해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일요일만세!
네? 네? 뭐라고?
아하, 태양만세.
일요일만세!
<laughs>
일요일만세!
태양만세.
태양만세!
태양만세. 예, praise the sun.
저기요? 저기요? 저기요?
<laughs>
저기요? 갑자기 무슨 이야기를 하신 건지 참. 자, 날 일자, 해 일자이죠.
음,
그래서 그거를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해 일자는요, 이렇게 씁니다. 이 날 일자는요, 훈독으로는 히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음독으로는 니치라고 있습니다.
니치, 어.
니치오비 할 때 니치라고 하죠.
선생님 질문 하나 해도 되나요?
네, 이야기하세요.
근데 제가 알기로 일본 할 때 니폰이라고 읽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러면 치가 따로 이렇게 생략이 된 건가요?
이게 니치,
그거는 히에서 니로 가는 거 아닌가?
그건 아니에요. 음독에서 니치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음,
이게 이 니치 다음에 들어가는 한자가 어떻게 들어가느냐에 따라서 그 치 부분이 이제 초금으로 바뀌는 그런 현상을 나타나곤 합니다.
네. 음, 어,
따로따로 쓰게 되면은 니치, 홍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걸 붙여 써서 발음하기 쉽게 니뽕 또는 니홍이라고 읽게 되는 거죠.
음, 음. 아,
응.
아,
자, 이야기가 나와서 그런데 그 홍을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음,
근본 본자인데 우선은 그 근본 본자의 가장 기본적으로 되는 나무 목자부터 먼저 써보도록 할게요.
응?
원래 나무 목자에서부터 시작이 되는 거거든요. 이렇게 씁니다.
그쵸?
음,
이게 나무 목자거든요. 훈독으로는 키라고 있습니다.
응.
키,
그리고 음독은 목구이고요.
응.
모크,
네, 주로 목요일을 목요일이라고 하잖아요.
그쵸?
음,
네, 그래서 목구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다가 줄을 딱 그어주면은 어떻게 되나요? 근본 본자가 됩니다.
나무가 분질러집니다.
근본, 에?
<laughs> 나무가
뭐라고요?
음, <laughs> 아닙니다.
분질러진대. 나무가 분질러진대, 세상에.
아니, 분질러지는 게 아니죠. 무슨 말씀하시는 거예요? <laughs> 이 여기 줄친 의미는요, 이 나무 기둥이 나무의 근본이 되는 곳이다 라는 의미로 사용하게 된 거예요.
음, 아, 아, 자른다는 뜻이 아니었구나.
자르는 게 아니고 뭐 분질러 버린다든가 그런 건 아니에요. 아셨죠? 자, 이 근본 본자의 훈독은요, 모토예요. 모토.
음,
뭐 또,
네, 모토가 이제 근본이라는 뜻이거든요. 자, 그리고 음독은 아까 전에도 이야기를 했지만 홍이에요.
어,
자, 이 홍은 이제 책이라는 의미로도 사용이 됩니다. 자, 그리고 다음 한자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달을 뜻하는 한자입니다. 이렇게 먼저 쓰고요. 자, 바로 달 월자입니다. 훈독으로는요, 츠키라고 있습니다.
츠키.
네, 츠키, 달이라는 뜻이고요. 그리고 이제 음독으로는요, 게츠 또는 가츠라고 있습니다.
<laughs> 겟.
음,
음,
그래서 뭐 몇 월 며칠 할 때 무슨 난가츠, 난니치라고 부르죠.
음.
어,
그리고 게츠라고 할 경우에는 게츠요비 할 때 그 게츠, 월자입니다.
어,
이해가 되셨죠?
네.
자, 그러면 다음 한자, 물과 관련된 한자예요. 물을 뜻하는 한자. 자, 먼저 중간에 선을 내려서 쓰고요. 이렇게 쓴 다음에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쓰면은 끝입니다. 바로 물수자입니다. 훈독으로는 미즈라고 있습니다. 물이라는 뜻이죠. 음독으로는 스이라고 있습니다.
C, 어,
스이, 스이요비 할 때 스이입니다. 수요일.
음,
아니면은 이제 수도를 뜻할 때 스이도라고 하죠.
어,
그래서 하수도 할 때 개스이도라고 하잖아요.
<laughs> 아, 예, 그렇죠, 그렇죠.
아,
아까 바로바로 응용을 잘 하실 수 있죠.
한 가지 응용, 바로.
예, 칼리님은요. 자, 이번에는요, 사람을 뜻하는 한자입니다.
음.
사람이 걸어다니는 모습을 본따서 만든 한자, 바로 사람인자입니다.
팔도 없고 머리도 없는데.
네. <laughs> 좀 자세히 이야기하자면 여기가 이제 사람의 몸통으로 보고요. 그리고 이쪽은 이제 두 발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칼리님 두 손을 들고 뛰는 걸 수도 있어요, 저게. 아, 이 상태로.
그러면은
아, 이 상태로.
좀 더 복잡해지잖아요, 사람 인자가. <laughs> 아니, 잠깐만.
아,
생략이 된.
막말로 머리가 있고 이렇게 손이 있고 발까지 있으면 이거 자체가 사람 인자가 되는 건가요? <laughs>
야, 완벽하다.
아, 완벽하다. 완벽하다.
자, 일단은 원래의 사람 임자를 먼저 일단은 생각을 합시다. 자, 사람 인자는요, 훈독으로는 히토라고 있습니다. 히토.
히토.
네, 히토라고 읽고요. 음독으로는 진 또는 닝이라고 있습니다. 한 3명, 4명 할 때 산닝, 요닝 이렇게 쓰잖아요.
음, 음, 네.
그때는 닝이라고 쓰고, 일본인이라는 뜻으로 니혼진 할 때 그 진이라고 쓰죠.
아,
네, 그렇게 사용을 합니다.
음,
이제 그 사람을 본따서 만든 또 다른 한자가 있어요. 보여드릴게요. 바로 요거 보신 적 있으신가요?
어,
음.
네.
아들 자자잖아.
아들 자자죠.
<laughs>
이쪽이 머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 곱게 뻗은 게 이제 손이고요.
팔.
손, 팔. 자, 그리고 요거는 아무래도 이제 포대기로 이제 쌀, 저기요, 포대기로 감싸져 있어서 안 보일 뿐이지.
아가야, 다리가, 아가야. 아,
훈독으로는 코라고 있습니다.
음, 코.
네, 어린이를 뜻하는 고도모의 그 코가 이 한자에서 사용됩니다.
음, 음,
자, 그리고 음독으로는 시 또는 이제 스라고도 하죠. 요스의 스도 요 한자를 사용합니다.
스,
모습이란 뜻이죠.
음.
요스.
요스.
네. 음.
아니면 이제 자손을 뜻할 때 시송이라고 하는데 이 시도 요거 쓴 겁니다.
아,
음.
음.
요것도 사람을 본따서 만든 한자예요. 한번 잘 보세요. 이거 아마 다른 분들도 많이 보셨던 한자일 거예요. 이거는요, 획순을 잘 보셔서 따라서 쓰셔야 돼요. 자, 어떤 한자일까요?
어, 이거 여자 여자로 알고 있습니다.
계집여자. 그죠? 음.
여자, 여자죠.
드디어 팔이랑 다리가 생겼어.
<laughs> 아이, 뭐 너무 얽매여 있어 지금 양녀모님은
<laughs> 음.
음, 음,
그거에.
아.
음,
자, 이제 훈독으로는 온나라고 이야기합니다. 온나.
없나.
이제 음독으로는 묘 또는 조라고 부릅니다.
음독은.
로냐크 난요 할 때도 이 묘로 쓰고요.
네.
그냥 남녀 할 때는 난조라고 할 때 요거는 조라고 읽습니다.
보통 여성이라고 할 때도 조세라고 하죠.
아,
아, 예, 그렇죠. 그렇게도 사용을 합니다.
음,
자, 이렇게 해서 총 10가지 한자를 한번 확인을 해봤는데, 지금까지 다룬 한자들 중에서 나는 이 한자를 잘 쓸 수 있다 하는 거를 지금부터 저쪽에 가서 한번 써보시기 바랄게요.
음,
자, 이쪽이 양념무님이 쓰신 아들 자자죠.
예.
자, 그리고 이쪽은 칼리님이 쓰신 물 숫자고요. 다시 한번 양념무님한테 한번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의 훈독은 뭘까요?
코,
그리고 음독은요?
시랑, 시랑, 디?
스입니다.
아, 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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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
네, 알겠습니다. 자, 그리고 칼리님. 자, 물숫자의 훈독은요?
네. 네, 미즈요.
네, 음독은요?
네, 스이입니다.
아, 예, 잘 <laughs> 배우고 가신 것 같네요. 예, 고생하셨습니다.
저 그럼 질문 하나 있어요.
예.
코토리라는 표현이 그럼 아들 자자랑 작게자가 같이 합쳐져가지고 작은 새 이런 걸 상징하게 되는 그렇게 되는 뜻인 건가요, 그럼?
고토리 같은 경우에는요, 아들 자자를 쓰지 않습니다.
<laughs>
작을 소자를 씁니다. 작을 소자에 새 조자를 써가지고 고토리라고 쓰는 경우가 있죠.
어, 아, 그렇게 된 거였구나.
네, 이해 가셨죠? 오늘의 한자 과제. 여러분께서 2주 동안 익히셔야 할 한자 20개를 선정했습니다. 직접 쓰시면서 훈독과 음독을 잘 익혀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인터넷 사전을 활용하는 것도 좋겠죠. 자, 이렇게 해서 1강을 마쳤는데요. <laughs> 이제 10가지 한자를 한번 다 배워봤는데, 이제 다음 2강 때도 모양을 본따서 만든 한자들을 같이 배우게 될 겁니다.
음.
아까 전보다는 좀 더 획수가 좀 더 많아지고요. 그리고 쓰는 데 아마 복잡하게 될 수도 있어요. 그걸 감안하셔가지고 다음 강의에서 만나뵙도록 하죠.
예.